싱크패드 X1 카본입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요가 모델 바로 아래 버전 모델이고요. 어떻게 보면 일반 노트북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형태의 노트북입니다. 보면 터치는 동작을 안 하고요. <clears throat> 보면은 그 바람에 어떻게 보면 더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빛반사가 전혀 없습니다. 네, 빛반사가 없고, 그리고 동일하게 요가 X1 모델과 동일하게 다 카본으로 되어 있고, 실제로 이름도 이 모델은 X1 카본입니다. 그러니까 키보드가 좀 더 잘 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물을 쏟더라도 물이 안쪽으로 침투가 안 되도록 내부에는 shielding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커피가 쏟았다고 하더라도 얼른 빠르게 다른 물을 부어서, 깨끗한 물을 부어서 씻어내면은 키보드는 안전한, 이렇게 키보드 안쪽으로 해서 물이 안 들어가도록 되어 있고요. 그 먼지가 많은 환경에서도, 바이러스가 많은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보면은 이것도 단자가 동일한데요. 보면 찾아 물어보니까 이게 여기 보면 HDMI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USB 단자가 있고 있는데, 이쪽도 보면은 반대쪽도 보면은 미니 디스플레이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모니터를 이 모니터까지 해서, 기본 모니터까지 해서 총 3대의 모니터를 사용이 가능한데요. 그런데 이 확장하는 단자가 있습니다. 이 확장하는 단자를 이용하면 더 많은 단자들을 연결시킬 수 있는데, 그렇게 해도 총 2대까지만 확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니터까지 쳐서 총 3대 모니터를 이용할 수 있는 거죠. 더 확장은 안 되도록 되어 있고요. 보면 전원 단자, 이게 네모난 모양으로 좀 바뀌었죠. 이 네모난 모양 바뀌었고, 근데 이제 보면은 제가 이게 좀 업무용으로 사용한다 치면은 좀 많이 슬림하고 얇고 가벼우면서 튼튼한 노트북, 네, 그런 노트북에 가까워서 업무용 노트북으로 쓰기에, 네, 더 전혀 군더더기도 없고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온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네, 터치패드도 넓게 잘 돼 있고요. 지문인식 부분도 있고 전원 버튼도 외부로 잘 빠져 있고요. 키보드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게 지문이 잘 안 남는 타입으로 돼 있고, 보니까 백라이트도 켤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백라이트도 켤 수 있도록 돼 있고, 네, 그 키도 보면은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실수를 좀 오타를 좀 줄일 수 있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프트 키도 잘 되어 있고요. 제가 보기에 개인적으로는 요가 모델도 좋은데 카모 모델이 조금 더 마음에 드네요. 네, 좀 상당히 잘 나온 모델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게 빠뜨렸는데 뒤쪽 부분에는 micro SD와 그리고 심카드를 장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심카드 장착하는 모델은 우리나라에 출시될지 여부는 아직은 알 수는 없지만은 장착되면 이렇게 사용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통풍구 부분, 이렇게 팬도 이렇게 따로 제작이 된 좀 특이한 팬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보면은 본체 부분이 이 뒤쪽 부분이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좀 얇은데 이 위 부분요. 근데 그거를 소화할 수 있도록 내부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카본 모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